근데 이거 무숙으로 넣을까? 아니면 그냥 노르브랑 틀어놓을까? 아, 노르브랑 틀어놓으면 되겠다. 가자. 준비됐어?
진짜 바꿔?
어차피 바꿀 거 없으면 바꾸는 거지 뭐. 가자.
무기 안 보이게 꺼놔야 돼.
내가 켜놨는데.
음식 청어파이라도 먹어.
얘들아.
거지 같아.
Leveling? 좀만 기다려봐. 같이 가자, 나중에. 좀 쉬고 있어.
나랑도 같이 가.
인기 만점이네, 지금 여기.
어? 아니 이걸 왜 써? 미친 거야? 어?
저것 좀 죽여봐, 흠하더라.
나 실수로 불로 바꿨어.
<laughs> 컬렉스, 컬렉스. 칙칙.
콜레스테롤 안 죽어.
<laughs> 땡짱.
아, 나 마각 잘못 눌러서 쿨이야. 우울해.
개웃기다, 진짜. 이게 무슨.
흑마한테 도착이.
용기사님, 여기 뜨세요. 야이, 착하다.
아씨.
어, 놀라지마, 놀라지마. 피찬다, 이제. 짜자자자자자.
아, 이거 피가 안 닿는다. 닿는다.
미친.
어? 미안? 미안?
뭐임? 방금?
나 왜 구출함? 미안? 나 왜 구출함?
구출 쿨 돌아감?
구출당했는데 나? 미안?
가는 것 같은데?
미안? 미안? 미안?
빨리, 빨리 빨리 해주려고.
미안? 미안. 어, 잘못 누름. 아, 미안.
개웃기다 진짜.
믿는 한에 발등 찍은 놈. 아이씨, 거기가 또 진짜.
거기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내가 맞아.
나 돈 떨어져서 여기 있는 것도 미친 것 같아. 이 흑마들아 이거 받아!
아니요, 저도 해요. <laughs> 어.
약간 그거 같다. 스승 흑마와 제자 흑마.
아, 제자야. 나도 몰랐던 제자가 생겼.
어어어어. 낸님이 스승이고 <laughs>
나도 몰랐던
아무래도 제자인 편이지.
지금 현장 실습 나온 거지.
제자. 어, 이거 가운데다.
현장 실수.
<laughs>
알지 알지 뭔지?
아, 스킬 잘못 썼다.
아니, 이걸 왜 눌러?
실화 근처에 있어야지.
우왕, 나도 근처 갈래.
어, 나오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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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우와!
와,
호이?
나 빼고 다 맞았네. <laughs>
호이? 탱뚝! 이씨.
바라면 안 나와.
이nem에서 나와요?
탱쪽이 어디서 나오고 있는지 다 파악하고 있어.
와, 이씨.
<laughs>
고인물이다. 노르브란트 고인물이야.
응. <laughs>
아니, 뭐 다 있대?
안 맞네.
아,
꼭.
백몽. 아, 근데 한입 부추형이랑 잘 어울려.
백멍이가 뭐야?
그 요괴워치.
그거 요게워치.
아,
요게워치 요게.
낸님이 마베리어 켜져 있는데 거기다가 내 뿌리치기 앞에서 연락 강해져 지금. 얘들아 빨리 오기 바란다.
얘들아! 어디야?
아씨 거지 같은 놈들 진짜.
빨리
얘들아.
안 와요, 저렇게 하면. 어. 그냥 쟤네가 오길 기다려야 돼. 쟤네가 오거든?
답답해 진짜.
아,
아.
누가 때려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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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가까이 붙어야 후회 안 할걸?
아, 나 간다고. 아.
<laughs> 아씨 여기 집이 두 개나 있어 미친.
미안. 미안 구출. 미안 구출 고소할 거야. 미안 구출 고소할 거야.
여기 집이 두 개나 있어.
내가 고소할 거라고.
고소하겠다. 어,
나 여기에 그거 생각나네. 냠님이 여기에서 고개 막 돌리면은 은창 화낼까나 이랬는데 후축 못 치게 아예 봉쇄해버렸던 그게 <gasps> 미안 이럴 때 구출이 필요한 거야.
미안 고소할 거야. 나 썬더 끊기고 난리 났어.
나 지금 해골물 성소인데요. 아, 이제야 들어갔다.
어? 쟤 왜 죽었어요?
죽였으니까?
죽어야지, 그러면.
<laughs> 죽였으니까 죽었겠지.
아씨, 타격대.
자겼대.
아까 여기서 뭐지, 한님이랑 도는데 타격대랑 학살자였나? 그래서 금색 뚝배기랑 은색 뚝배기 나옴.
금색 뚝배기 줄까? 은색 뚝배기 줄까?
은색 뚝배기 줄까?
친구 아니야? 아이고. 캐스팅 취소됐다. 저 몽크 새끼 왜 안 가? 됐다. 때릴 게 없어.
천질이 없어. 에,
아이고, 잘못 썼다.
잘못 썼다.
나는 야 거북이.
나 내님이랑 똑같은 잘못 쓴.
프리즈 써요, 프리즈.
그래야 돼. 아니, 사무라이야. 저, 또 사무가.
아, 잠깐만. 와, 광 다 안 닿았어.
저것이 백마도사가 저기 있어서. 에헤? 근데 나 후레 전사다. 저 이때까지 사실 보복 한 번도 안 썼어요, 한님. 아.
쳤으면 됐지.
전자 아까우니까 뿌리치기 써야지.
아, 이 새끼 미쳤나 저거.
전판, 아우이, 아우이.
이거 오늘 다 내 거임.
아하. 도발, 도발.
아직도 나임. 나 풀렸다.
오! 아, 10% 사라짐. 눈물 줄줄 흘린게.
한쪽은 온탕이고 한쪽은 <laughs> 냉탕이네.
네, 좋아.
정찰대 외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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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도끼 던질게. 나 전사 도끼 던지는 거 좋아해.
약간 전사 도끼 던지는 모션. 뭐? 그래 알겠어.
<laughs> 손님 또박또박 걸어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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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이 fuck you임? 나한테 지금 fuck you 하는 거야? 피규어 박스 포함해서?
아무래도 그런 거겠지. 힐 잘하시네.
에? 에헤. 다들 모이도록 해.
그 모일 수가 없는 기표.
지금 뭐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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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최대한 모이라는 말이었지.
맞아요. 이거로 하는구만.
맞아요.
이 새끼 또 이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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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되 끊는다 익 하면서.
아, 이 거지 같은 놈.
땡겨줘. 헤헤. 도떤? 도떤? 응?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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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한님 뭐야?
응? 아, 저거 너무 오래 들어가 있으면 저렇게 돼요.
아, 나 저거 보다가 1,000원 날려먹었다.
나처럼 날아가. 엄마!
뭔 소리야? 아무도 1,000원 못 줬나? <laughs>
어, 썬더 예열 효과 상상 사라짐.
알았어.
<laughs> 어?
알았어.
하, 누가 갔는데?
쌍 죽었어.
<laughs>
한입 한 입 잠깐만, 님들아.
이 사람 뭐야? 뭐 하자는 건데 지금?
나 마베. 아, 마베 쿨이야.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님들아. 나 마베 없어.
님들아, 이거 리트다.
야이 놈들. 야이 미친. 야이 놈들아. 야! 리미 캐스팅 취소되지, <laughs> 저보다.
아니, 저는 그렇다 쳐도 한님은 왜 저렇게 됐으며 송님은 왜 죽고.
미치겠다, 진짜. 아니.
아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 씨발 탱뚝 먹으러 온 거라며.
<laughs>
탱뚝 먹으러 온 거라면서 왜 탱뚝 베개를 깨냐고. 아, 씨.
깡코카 뭔데?
아니, 고추 준비하고 있는데 그 구덩이 탕에서 고추 넣어야지 준비하고 있냐고 그 탕에서 안 뜨거웠냐고.
어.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이걸 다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미쳤나?
<coughs> 뭔 소리야 이거?
우리한테 애축타. 우리 달려나갈게. 애축타!
애줘. 됐다. 고마워. <laughs> 아, 잠깐만. 어떡해. 나 이거 쉐어 못 가. <laughs> 아니, 갈 수 있다.
외로움.
이제 송문 쉐어 뜨면 큰일 난다 이제.
어, 나
<laughs>
지금 메타.
아,
아, 아,
빨리 와.
아,
다시 가. <laughs> 다시 갔어.
불행해.
가라고.
불행해. 저 불행해요.
진짜 존나 웃기다. 아.
아, 이거 영상 찍고 있길 잘했다.
근데 저 라이브도 아직 켜져 있어요. 한님 저 붙일 거예요.
이거 캐스팅 안 돼, 은창.
어, 아, 그래?
어, 나 1,000원 끊겼어.
미안. 에헤.
끌고 나와야 돼, 저거.
<laughs>
안 그러면 캐스팅 무조건 끊겨. 캐스팅이 안 돼. 저게 고도가 낮아가지고.
맞아, 안 보임 판정돼야지,
이씨, 망게. 오.
어.
저거.
광폭화에 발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왜 그러는 거야?
개웃기네, 진짜.
아, 나 웃겨서 눈물 흘리다. 지금 카카시 됐다, 울고. 어, 눈 아파.
아, 이 새끼 이럴 줄 알았다.
아씨, 미친 거 아니야.
제발.
어?
아니, 아니, 기습을 누르지 말고, <laughs> 미친놈아!
나 한입 또 광복화 되나? 하고 계속 쳐다보고 있었다.
아,
마치 본인이 그런 게 아니라는 것처럼 말하시네.
어허, 개웃겨, 씨, 미친 거 아니야.
어, 나 눈물 나. 설마 설마 했다. 설마 설마 했던 리트가 나오네.
백마 광복함?
어떡해.
설렌다, 씨, 미친 거 아니야.
설렌다.
어,
아,
그래서 방금 좀 쩔었나요? 탱 뚝배기 깨는 기분은 어때요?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그러니까 빡빡이 용기사들 다 이상하다니까?
아까 우리.
내가 봤을 때 약간 직업 불문하고 약간 빡빡이인 사람들 다 이상해.